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칠 호 제십사 면 기사입니다. 지역사회로 한 발짝 파주보건소 발달장애인 체험 프로그램. 파주보건소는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매월 발달장애인 열 명을 대상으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했다. 걷기와 체험학습 활동을 실시하는 걷기를 위한 한 발짝, 지역사회로 한 발짝은 발달장애인들이 걷기를 통해 신체 활동량을 늘리고 체험을 통해 사회적 상호작용 및 의사소통 기회를 확대해 사회문화 활동을 증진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이다. 체험 프로그램은 단시간에는 효과가 드러나지 않고 꾸준히 했을 때 그 효과가 나타나며 특히 장애인은 비장애인에 비해 더욱 지속적인 프로그램 참여가 필요하다. 파주보건소는 일 회차 타조농장을 시작으로 이 회차 애플샤인 농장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했다. 시월에 진행된 삼 회차는 큰나무, 아름다운 누리, 중증장애인 생활시설, 발달장애인 열 명을 대상으로 율곡수목원에서 실시됐으며 원활한 프로그램 진행을 위해 소속 생활지도 선생님 네 명과 방문보건팀 간호사, 작업치료사 등 세 명이 투입됐다. 이어 벽초지 수목원에서 진행된 사 회차 십일월을 끝으로 올해 프로그램이 마무리됐다. 프로그램에 참석한 큰나무, 아름다운 누리 생활지도 선생님들은 참여하는 분들이 체험 가는 날을 기억하고 이번엔 어떤 프로그램을 하는지 궁금해했다라고 전했다. 성동현 건강증진과장은 걷기를 통해 시설 내에서 생활하는 발달장애인의 신체활동이 증진되고 사회문화활동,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우울감이 해소돼 정서적으로 안정되길 바란다라고 전했다. 파주시 이천이십사 년 열린관광지 공모 선정. 파주시는 이천이십사 년 열린관광지 공모사업에 관내 세 곳의 관광지가 선정되어 국비 칠억 오천만 원을 확보했다. 이번 공모에 선정된 관광지는 파주의 대표 관광지인 임진각 마장호수 공릉관광지 세 곳으로 시는 십이 칠억 오천만 원을 더해 총 사업비 십오억을 열린관광지 조성사업에 투입한다는 방침이다. 열린관광지 조성사업은 기존 관광지를 개보수해 장애인과 고령자, 영유아 동반가족, 임산부 등을 포함한 모든 관광객이 이동에 불편 및 관광활동에 제약이 없는 관광지로 만드는 사업이다. 이번 공모에는 전국 스물여덟 개 지자체의 예순일곱 개 관광지점이 접수됐고 파주시는 서면 심사 및 현장평가 과정에서 국비 지원의 필요성 등을 적극 설명해 사업 선정을 이뤄냈다. 임진각에는 장애인 및 노약자 쉼터를, 마장호수에는 노약자 및 영유아용 보트를, 공릉관광지에는 경사로를 통해 누구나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관광지로 조성할 예정이다. 이를 위해 파주시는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전문가 등과 세 곳의 관광지에 대한 맞춤형 현장 상담, 컨설팅을 실시해 시설을 개보수하고 관광 콘텐츠를 확충할 계획이다. 김경일 파주시장은 관광 약자를 포함해 누구나 다시 방문하고 싶은 더 매력적인 관광도시 파주를 조성하기 위해 다양한 콘텐츠를 적극 발굴해 나가겠다라며 모두가 편안하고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는 열린 관광지를 이끌어가는 파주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다. 파주시 이천이십사 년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 모집. 파주시는 십일월 십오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장애인의 사회 참여 확대와 소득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한다. 이번 참여자 모집은 파주시에서 직접 채용하며 주 마흔 시간 근로자 마흔네 명과 주 스무 시간 근로자 스무 명, 총 예순네 명을 선발할 예정이다. 향후 참여자의 장애 정도를 고려해 복지 일자리 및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 등에 대해서도 별도의 수행기관을 통해 추가로 아흔네 명을 모집해 총 백오십팔 명의 참여자에게 일자리를 제공한다.
선발된 참여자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장애인단체 및 시설 등 사십여 개의 기관에 배치되어 행정도우미, 사무보조, 복지서비스 지원 요원 등의 업무를 하게 된다. 파주시에 거주하는 십팔 세 이상 미취업 등록장애인으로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장애인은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하면 된다. 단, 국민건강보험 직장가입자, 피부양자 및 임의계속가입자 제외, 정부 부처 및 지자체에서 추진 중인 타 재정지원 일자리 사업 참여자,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이 년 이상 연속 참여한 자 등은 참여에서 제한된다. 자세한 사항은 파주시 누리집 채용 공고란에서 확인하거나 노인장애인과로 문의하면 된다. 파주시는 장애인의 안정적 취업과 고용 창출을 위해 공공일자리 사업 이외에도 민간일자리 취업 정보 제공, 연계 지원 등 다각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안중보건지소, 농업인의 날 혈관 튼튼 건강업 체험 부스 운영. 평택시 안중보건지소는 지난 십일일 토 평택 농업생태원에서 농업인의 날 행사를 맞아 심뇌혈관질환 치매 예방 및 장애 인식 개선을 위한 혈관 튼튼 건강업 체험 부스를 운영하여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다. 이번 행사는 참여 시민을 대상으로 체험형 건강 부스를 운영하였으며 세부 내용으로는 혈압 혈당 측정 및 개별 건강 상담, 치매 인식 개선 홍보 및 치매 극복 캠페인, 장애 예방 캠페인 등으로 구성하여 만성질환 예방 관리의 중요성을 확립하고 일상생활 속에서 지속적인 건강 습관을 실천할 수 있도록 진행하였다. 안중보건지소 관계자는 최근 평택시는 심뇌혈관질환 및 치매를 포함한 다양한 만성질환자와 장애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 조기 예방 및 건강 습관 형성의 중요성이 드러나고 있다라며 지역 행사와 연계한 찾아가는 건강 부스 운영을 통해 만성질환의 올바른 인식 개선과 건강 증진 효과를 기대한다고 말했다. 또한 추후 지속적으로 안중보건지소를 중심으로 서부지역 시민의 만성질환 예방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운영 확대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포천시 대상포진 무료 예방접종 재개. 포천시 시장 백영현은 오는 십일월 이십일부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무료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재개한다고 밝혔다. 대상포진 무료 예방접종은 이전 접종자를 제외한 포천시의 일 년 이상 주민등록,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이전부터 을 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무료로 접종이 가능하다. 오는 십육일 목요일부터 포천시 보건소에서 전화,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오삼팔 삼육사육 삼천오백육십육 삼천육백칠십팔 삼천육백사십삼 사전 예약을 받은 뒤 오는 십일월 이십일부터 접종을 시작한다. 다만 사전 예약을 하지 않은 경우 당일 선착순으로 접종을 마감하니 전화 문의 후 방문해야 한다. 포천시 보건소뿐만 아니라 위탁의료기관 및 각 읍면동 보건지소에서도 접종이 가능하다. 단, 소흘읍, 군내면, 일동면, 이동면 보건지소 제외, 위탁의료기관의 경우 오는 십이월 이십일부터 접종이 시작된다. 위탁의료기관 정보는 포천시 보건소 홈페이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포천 점 고 점 케이알 슬래시 피비에이치엘티에이치 슬래시 인덱스 점 도에서 확인할 수 있다. 읍면동 보건지소의 경우 지소별 일정에 따라 접종 일정이 정해져 있으니 사전에 전화 문의 후 방문해야 한다. 접종 시 신분증, 한 개월 이내 발행된 주민등록 초본을 필수로 지참해야 접종이 가능하다. 포천시 보건소 관계자는 극심한 백신 품고 현상으로 오랜 기간 많은 시민분들이 기다려주신 만큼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까지 안전한 대상포진 예방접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포천시 포천시립민속예술단 이천이십삼 년 정기공연 개최. 포천시 시장 백영현은 포천문화관광재단 대표이사 이중효 가 오는 이십사일 금 반월아트홀 대극장에서 포천시립민속예술단의 제이십 회 정기공연 포천 그 역사 속으로 청학백로주를 선보인다고 밝혔다. 이번 공연은 포천시 시승격 스무 주년과 포천시립민속예술단 창단 스무 주년을 맞이해 마련됐다. 일부는 하늘의 울림, 고아카, 과 포천시립민속예술단의 지난 이십여 년의 시간을 영상으로 구성해 창단과 발전의 과정을 되짚어보는 시간으로 구성됐다. 이 부는 포천 영평 팔 경 중 칠 경인 백로주와 팔 경인 청학동에서 전해 내려오는 흥미로운 효자 이야기를 창작 무용극으로 선보인다. 공연은 오는 이십사일 십구 시에 시작하며 시작 삼십 분 전부터 무료로 선착순 입장 가능하다. 자세한 공연 안내는 포천문화관광재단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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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프크팩 점 오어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면 된다. 이승주 예술감독은 전통 문화예술을 쉽게 이해하고 즐길 수 있도록 공연을 마련했다. 이번 공연을 통해 포천시립민속예술단의 지난 이십 년을 기억하고 찬란한 앞날을 축하해 주시길 바란다며 시대적 트렌드를 가미한 새로운 모습의 예술작품을 창조하는 단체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전했다. 한편 포천시립민속예술단은 지난 이천삼 년 창단 이후로 전통문화예술의 보급과 대중화에 앞장서왔다. 이와 함께 전통문화예술 창작자들 그리고 대중들과의 사이가 더욱 친밀해질 수 있도록 적극적인 가교 역할을 해오고 있다.